친자 확인 후 이혼합니다. 며칠째 잠도 못 자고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 아이들을 어떻게 품고 살아가야 할지 막막하고 한편으론 설레기도 합니다. 결혼한 지 5년 동안 아이가 없었어요. 병원에서는 남편의 정자운동 능력이 너무 떨어져 자연 임신은 거의 불가능하다고 했고 시험관 시술도 여러 번 시도했지만 실패했죠. 3년 차쯤엔 포기하고 그냥 살았어요. 그런데 정말 기적처럼 예쁜 딸과 아들 쌍둥이를 갖게 됐습니다. 작년 11월 38 나이에 출산했어요. 노산이라 걱정했는데 거짓말처럼 순산했고 진통도 오래가지 않았어요. 그때까지만 해도 정말 행복했습니다. 하지만 모든 게 무너진 건 몇 달 뒤였습니다. 문제의 시작은 시어머니였습니다. 시어머니는 소위 무당인데 아이들 100일쯤 이런 말을 하시더군요. 이상하게 너희 둘 앞으로는 애가 나올 팔자가 아닌데 애가 둘이나 됐다. 처음엔 그냥 흘려들었습니다. 평소에도 시어머니는 저 아이들까지 대놓고 무시하듯 말했으니까요. 면역이란 게 생겼다고 해야 할까요? 그냥 한 귀로 듣고 흘려보내는 게 습관이 됐습니다. 그런데 그 말이 씨앗이 됐나 봅니다. 올해 3월부터 남편이 친자 확인을 요구하기 시작했습니다. 엄마가 계속 그러는데 솔직히 나도 스트레스다. 아가들이랑 나랑 닮은 구석이 너무 없다. 처음엔 남편도 미신을 안 믿는다더니 어느 순간부터 자꾸 애들이랑 자신의 차이점만 찾기 시작했습니다. 발바닥점도 입꼬리도 하얀 피부까지 닮은 곳이 많은데도 찾으려는 건 차이점뿐이었죠. 우리 아가들 눈만 저를 닮았습니다. 쌍꺼풀 있는 큰 눈 임신했을 때 매일 기도했거든요. 제발 눈만큼은 저 닮게 해달라라고. 고맙게도 그 소원 하나는 들어줬어요. 그런데 친자 확인 문제로 며칠을 싸우다 결국 저도 지쳐서 말했습니다. 그래 하자. 대신 어떤 결과가 나오든 난 이혼할 거야. 서류 쓰고 같이 가자. 이혼 서류를 내밀며 울면서 말했어요. 그동안 당신과 당신 어머니의 말과 행동이 얼마나 큰 상처였는지, 얼마나 수치스러웠는지. 그런데 남편은 코웃음만 치더군요. 뭐? 너가 자신 없으니까 이혼하자고 먼저 그러는 거지. 그 말을 듣는 순간 정말 무너졌습니다. 그날 이후 남편은 아예 아이들을 남이라 단정짓더군요. 한 번도 안 쳐다봤고 애들이 울면 애새끼가 또 운다며 막말을 퍼부었습니다. 그때 마음이 완전히 돌아섰습니다. 이튿날 바로 아가들 데리고 친정으로 갔습니다. 아가들 머리카락 몇 가닥 뽑으며 얼마나 울었는지 모릅니다. 핀셋으로 머리카락 하나하나 뽑으면서 내가 이렇게까지 초라해야 하나 싶더군요. 친자 확인 상상도 못 해본 일이었지만 그때 처음으로 알아보고 준비했습니다. 지퍼백에 아들, 딸 이름 적어서 열 몇 가닥씩 넣고 이혼 서류 도장 찍어서 같이 넣었어요. 편지도 썼습니다. 넌 이제 아가들 아빠 아니다. 나는 아가들 아빠 없이 키우는 게 가슴 아프지만 2배 3배 사랑해줄 거다. 네가 다시는 근처에 얼씬거릴 생각도 하지 마라. 정말 힘들었지만 버틸 수 있었던 건 딱 하나. 결과 나오고 난 뒤 남편이 후회로 얼굴 새파래진 모습 상상하는 거. 그거 하나 상상하며 버텼어요.
그리고 몇 주 후 연락이 왔습니다. 한번 만나줬습니다. 사색이 된 남편 얼굴 정말 꼴 좋더군요. 그동안 저랑 우리 아기들한테 했던 그 입으로 미안하다는 말하는 걸 보니 그 입 찢어버리고 싶었습니다. 엄마가 그랬다. 엄마도 미안해한대. 엄마가 이제 신발이 떨어진 건가 봐. 진짜 물 한 바가지 끼얹어 줄 걸 후회됐습니다. 그냥 그 자리에 나간 건 네 얼굴이 보고 싶었을 뿐이라고 말했죠. 웃음이 계속 나와서 참느라 혼났습니다. 미친 사람처럼 피식피식. 그렇게 이혼 소송 준비해란 말만 남기고 나왔고 그 뒤로 오는 연락은 일절 받지 않았습니다. 지금은 아이들 데리고 나와 작은 방 하나 구해 따로 살고 있습니다. 남편과 살 때보다 100배는 행복해요. 친정엄마도 완전히 돌아서서 경찰까지 부르고 녹음하라고 휴대폰 쓰는 법까지 배워가며 도와주고 계세요. 남편이 친정까지 찾아와서 집안을 헤집은 적도 있었는데 그때 동영상 찍으니 남편이 엄마 폰 뺏어 던져서 액정 깨진 적도 있습니다. 액정 갈고 영수증까지 남겨놨어요. 지금까지 술 먹고 난동 부린 거, 경찰 부른 기록 다 모아놨습니다. 사실 저는 2년 전까지 중견기업 팀장직이었어요. 임신하고 휴직했지만 출산휴가, 육아휴직까지 받으면서 아직 휴직 중입니다. 남편은 제가 퇴사한 줄 알아요. 남편과 시어머니가 일 그만둬라 닥달해서 그만둔 줄만 아는 거죠. 생활비도 정말 거지같이 줬습니다. 한도 20만원에서 30만원 카드 주고 다 쓰면 또 20만원 한도 카드 주고 그거 겨우 쓰면서 살았어요. 그 와중에 몰래 휴직 수당과 남은 돈 모아서 저축했습니다. 지금 통장에 5천만 원 모아놨고 남편은 이 사실 전혀 모릅니다. 그런데 이게 이혼할 때 불리하게 작용할까요? 휴직 중인 거 적금 든 거 아직 변호사님께는 말 못했어요. 사실 저는 친자 확인에 크게 거부감 없던 사람이었어요. 혹시라도 병원에서 아기 바뀌는 사고 날까봐요. 근데 이런 식의 친자 확인은 정말 아니더라고요. 수치심, 모멸감, 내 아이들을 이상한 거 취급하는 그 느낌 아직도 가시질 않아요. 이젠 정신과 치료도 받으려 합니다. 변호사님이 소송 전에 감정치료부터 받으라고 하시더라고요. 너무 울분이 쌓이고 분노가 조절이 안 됩니다. 하루에도 수십 번 남편을 죽이고 짓밟는 상상만 해요. 아이들이 커서 아버지라는 인간을 증오하는 상상도 하고요. 저도 제가 문제 있는 것 같아 무섭습니다. 여기 글들 보면서 나보다 더한 사람도 있구나 위로받았는데 혹시 저 같은 사람도 있을까요? 너무 긴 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배댓. 시어머니 진짜 용하시네요. 있던 자식도 없애는 팔자 만들어버렸네요. 배댓. 변호사님께 꼭 돈 이야기하세요. 생활비 쥐꼬리만큼 준 것도 포함해서요. 진짜 인간 말종 쓰레기들 얼마나 힘드셨을지 상상도 안 됩니다. 앞으로도 힘든 순간 많겠지만 잘 헤쳐나가실 겁니다. 응원해요. 배댓. 직장 휴직한 건 오히려 친권 가져오는데 유리해요. 친권에서 경제력도 중요하거든요. 직장이 있다는 건 재산 분할에서도 좋은 쪽으로 작용할 거예요. 다만 모아둔 5천만 원이 부부 공동 재산으로 인정될 수 있으니 그건 변호사랑 잘 상의해보세요. 배댓. 얼마나 마음고생 심하셨을까요? 근데 걱정 마세요.
본인이 분노 조절 안 된다고 걱정하는 것 자체가 이미 잘 이겨내고 있는 증거입니다. 글만 봐도 얼마나 차분하고 담담하신 분인지 느껴져요. 조금만 지나면 두 아기들과 행복하게 잘 지내실 겁니다. 응원해요.